안녕, 우리는 팡팡슈타인의 팡팡슈타인이야. 그럼 놀아볼까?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준비하시고 시작! 얍! 이제 너 차례지? 얍! 어? 잠깐만. 에구구, 나 원래 여기 있었다. 도대체 누가 더 멀리 간 거지? 음, 자를 가져와서 재보자. 그래, 그래. 자, 여기 자. 그래. 어디 보자. 음, 네가 더 멀리 갔어, 팡팡아. Yes, 내가 이겼다. 다음에는 내가 꼭 이길 거야. 안녕. 오늘은 표창 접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표창 접으러 가볼게요. 고고! 우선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해요. 두 장을 준비해주세요. 자, 이렇게 놓고 색종이를 접어줄게요. 일단은 삼분의 일 정도, 삼분의 일 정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끝에를 접어주세요. 엇갈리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펴주세요. 다음에 이런 자국이 나왔으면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대문접기 아시죠? 대문접기를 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되셨으면 아까 전에 접었던 거를 한 번 더 엇갈리게 접어주세요. 엇갈리게 접은 다음엔 다림질을 꾹꾹꾹 해주세요. 확인이 되셨으면 이렇게 접어주세요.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되셨으면 아까 전에 한 장이 더 있었잖아요. 그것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음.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재빨리 한 장 접고 올게요. 자, 이렇게 다 접어주셨으면 하나는 이렇게 이 선이 보이게 하고 하나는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뒤집어요. 뒤집어서 하나는 이렇게 해서 하나는 선이 보이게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 사이사이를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알았죠? 그 다음에 한번 끼고 올게요. 자, 끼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못 끼시는 분들은 이렇게 딱 찢어볼 때처럼 하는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요 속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얘를 여기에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이게 넣기가 참 복잡한데요. 약간 어렵기도 하고. 자, 이렇게 되었, 되셨으면 뒤집어줍니다. 뒤집어주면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뒤집어서 똑같이 반대쪽도 똑같이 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표창이 완성이 됩니다. 앞뒤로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색깔이 알록달록 되셨는데요. 아, 이걸로 fidget spinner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음 동영상에서 fidget spinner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fidget spinner 만들 때까지 안녕!